주식 투자에서 기도매매란 대체 뭘까? 주식을 시작하면 대부분 한 번쯤 경험하게 되는 게 있지. 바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블랙홀 같은 영역에 들어서게 되는 거야. 초심자의 행운으로 수익을 보던 사람도 결국 하락장을 만나면 손실이 시작되고, 처음부터 꼬라박던 사람은 조금 오르면 팔고 더 빠지면 손절을 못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돼. 여기서 일정 수준 이하로 손실률이 더 커져버리면 이제부터는 그냥 손절이고 나발이고 아무 의미가 없어지고 이건 그냥 내 팔을 잘라내야 하는 지경에 다다르거든. 그나마 안 팔고 있으면 언젠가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희망회로만 돌리게 되는 거지. 이 단계까지 접어들게 되면 그냥 돌을 닦는 기분이 들게 돼. 더 떨어져도 더 이상 아프지 않고 조금 오른다 해도 전혀 기쁘지 않고 그냥 아무 생각도 아무 의욕도 없이 크리스찬이 아니어도 매일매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염없이 계좌잔고만 확인하게 되지. 이렇게 더 이상 대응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매매를 기도매매라 부르기도 해. 그럼 너는 이런 상황에 빠졌을 때 도대체 어떻게 했냐고? 하나님, 부처님, 알라신님, 산신령님, 착하게 살겠습니다. 제발 가즈아.